안녕하세요. 네, 저는 먹방 유튜버로 활동 중인 치윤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세븐일레븐 오시면 항상 드리는 미션이 있습니다.
아, 네. 오늘의 미션, 총 세 개의 제품을 리뷰해야 하며 육십 데시벨을 넘어선 안 된다. 육십 데시벨을 넘어갈 시 벌칙 기다리고 있으며.
벌칙은 위에 한번 봐주시겠어요?
어, 뭐야? 어, 언제 있었어요?
저걸로 벌칙이 한번 시범으로 약하게 한번 하나, 둘, 셋.
아, 네네.
네, 이런 식으로.
아, 네.
네네.
감정 실으셔도 돼요.
감동 싫으셔도 돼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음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밥은 좀 데시벨 소리 없잖아요.
자, 그럴 줄 알고 저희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이거를 이용해서 드시면 됩니다.
네. 매콤한 김치와 고소한 치즈의 환상적인 조합. 운동할 때도 이렇게 무거운 거 안 들어서. 근데 백날에도 육십 안 넘을 것 같아요. 굉장히 쉬운 것 같은데. 세상에나 이거 필요 없잖아. 생각해보니까. 아, 이거 전자레인지 돌리면은 치즈가 늘어나겠네요. 매콤함이랑 치즈의 고소함이랑 잘 어울려요.
성공! 그러면 이제 계속 이제 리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은 이거 데시벨 때문에 신경 써서 제대로 음미를 못했는데, 음. 김치볶음밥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치즈, 매운 사람입니다. 엔젤 스노우 치즈, 그리고 골든 스트링 치즈, 체다 치즈, 모짜렐라 치즈, 앵커 체다 슬라이스 치즈. 치즈가 진짜 여러 종류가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자, 치윤이 이제 다음 음식 들어갔는데 단계를 올려야겠죠?
지금 이미 맥시멈이에요. 제가 또 운동한다고 해서 저를 좀 과대평가하셨네. 저 이게 맥시멈이거든요? <laughs> 와, 이거 잠깐만, 이거는 예능이 아니라 다큐인데? 힘들어야 재밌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고통이 뭐 진짜네. 저 밑에 보니까 좀 사이즈가 장난 아닌데 저 정도는 헬스장 가서 쳐다보지도 않는데. 다음은 두 번째는 세븐 포차 왕교자 크림 그라탕.
어, 예, 죄송. 이게 육십이라고요? 세상에나. 방금 근데 없어 보였죠? 와우. 맛있어요. 버무려야지 더 맛있을 것 같은데 버무리려면은 힘을 더 써야 돼.
Nope.
땀 보여요? 땀? 어. 안, 뭐, 뭐 안 맞아. 그래도 먹어야 돼. 나 내가 하고 놀래.
네, 성공했습니다.
이 성공이라고요?
네, 네.
겁나 두드려 맞았는데? 크림 같은 경우가 지금 되게 고소해요. 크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 이 정도 크림이면은 호불호 없이 다 어, 누구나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런 크림에다가 유명한 이제 비비고 만두 두 개 만났으면 말해 뭐해요. 진짜 맛있었고요. 이번 세 번째는 크레이프 케이크입니다. 편의점에서 파는 거 처음 봐요.
제가 너무 힘드실 것 같아서 포크는 오 킬로그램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저 포크로만 먹을래요.
안 됩니다. 잘라서 드셔야 됩니다.
굳이 또 잘라서 먹어야 돼요. 카페에서 먹었던 것보다 맛있어요. 너무 막 느끼하지 않고 사이사이 생크림 느낌이 너무 좋아요.
뭐야? 이거 빵도 그렇고 생크림도 그렇고 전부 다 혀에서 녹아요. 잘못하다가 이거 그냥 한, 한 개 그냥 두 개, 세 개 그냥 막 먹을 수 있는 상품이에요.
성공. 네.
<laughs>
손이 망한 것 같은데?
힘이 안 들어가. 크레이프 케이크, 이거는 제가 그 전에 먹방 할 때 이제 찍은 적이 있거든요. 그 맛 중에서 이게 제일 나았어요. 크레이프 케이크 딱 했을 때 그 특징을 되게 잘 살린 것 같고, 나중에 사실 때 아메리카노 같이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세븐일레븐의 크레이프 케이크, 왕교자 크림 그라탕, 그리고 김치 치즈 김밥을 먹어봤습니다. 첫 번째로 먹었던 김치 치즈 밥 김밥, 이거는 여러 가지 치즈가 들어있거든요. 전자레인지에 적절한 시간을 데펴가지고 치즈의 느끼함을 중화시키면서 서로 잘 어울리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뭐 라면 같은 거랑 하나 곁들여 드시면 더 맛있게 먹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왕교자 크림 그라탕. 얘 같은 경우는 제가 크림류를 되게 좋아해요. 제가 딱 좋아하는 그 크림의 맛에 딱 좋아하는 비비고 왕교자가 들어있어가지고 이 두 개 조합도 진짜 천생연분처럼 진짜 딱 입에 딱 달라붙는 맛이었고, 세 번째로 크레이프 케이크. 저는 약간 그냥 느끼한 느낌을 되게 좋아해요. 생크림 그리고 팬케이크, 이 두 개가 만나면서 혀에서도 같이 녹아버려요. 그래서 진짜 이거 딱 먹을 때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이 먹으면 진짜 최고겠다 싶었어요. 이 모든 세 가지의 상품을 지금 가까운 세븐일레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사러 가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 아령하는 법은 이렇게 쭉 훨씬 무거워야 되는데 너무 가벼워. 딱 저 같은 경우는 수축할 때 살짝 안쪽으로 쭉 짜주고, 아, 근육이 짜졌다, 다시 풀어주고 이완. 오케이. Contraction. 아, contraction이 뭐더라? <laughs> 까먹었어. 졸업한 지 오래돼가지고요.